새로운 교통체계인 만큼 고속철 이용 방법도 생소하실 겁니다. 자세한 요금 체계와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을 유원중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고속열차 승차권 구입은 우선 역에 직접 나오는 것보다 전화나 인터넷을 이용하는 것이 더 편리합니다. 고속철 일반석 요금은 서울 부산이 4만 5천 원, 서울 목포는 4만 1,400원입니다. 거의 매일 고속열차를 탈 사람은 60%가 할인되는 정기권 구입이 유리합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이상 꼭 탈 사람은 할인카드를 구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말에는 15%, 주중에는 30%까지 할인됩니다.
일주일에 두 번 정도요, 손님. 단거리 말고요. 대전부터요. 부산까지 장거리 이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유리하죠.
승차권 구입은 또 사전 예약이 중요합니다. 주중 승차권을 일주일 전에 예매하면 7%, 한 달 전에 예매하면 20%까지 할인받고 주말에는 이 할인율이 절반으로 줍니다. 각종 할인 혜택을 받은 승객들도 이처럼 자동 발매기를 이용하게 되면 추가로 1%의 할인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 열차와 고속열차를 갈아타는 사람에게는 기존 열차 요금이 30% 할인됩니다. 그러나 고속철도와 기존 노선이 겹치는 지점이 많지 않아 승객들은 꼼꼼히 이득을 따져봐야 합니다. 철도 환승은 대전과 동대구, 익산역 정도에서만 가능합니다. 고속열차는 특히 경부선은 서울역에서, 전라호남선은 용산역에서 주로 출발한다는 사실을 알아둬야 합니다. KBS 뉴스 유원.